자, 돈서스 룬 특성입니다. 돈룬. 자, 이렇게 이렇게 돈룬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성장 쿨감에 여기 뭐 공속을 박으시는 물리관통력을 박으시고, 특성은 돈서스. 역시나 이쪽에도 돈 특성을 찍었다. 그리고 돈 특성을 찍고 싸우는데 내가 일 대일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버텨야 되기 때문에 탱 쪽으로 갔어요. 돈맨. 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재밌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구독하시는 김에 알림까지 켜주시면 thank you. 자, 그리고 다리우스입니다. 다행히 열광은 안 들었어요. 열광 들고 유체화 전멸 등개 탑라인 일 대일 완전체 다리우스인데 다행히 열광은 아니라서 그나마 조금 살만할 겁니다.
흉매는 과거의 유언.
그나마. 자, 그리고 돈서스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돈서스. 돈 특성에 돈룬에 돈템을 가는 삼 돈 일체 돈서스입니다. 자, 이 돈서스는 사실 생각보다 여러분들 그 나서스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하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 대일 딜교환 안 돼서 뒤에서 구경만 하고 있어도 돈이 좀 잘 들어와. 어느 정도는. 뒤에서 구경만 해도 돈이 어느 정도는 되기 때문에.
안 될 것들이
자, 거기다가 돈템 이게 쿨감을 바로 오 퍼센트 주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좋아요. 자, 다리우스 때리면 십 원. 목숨 걸고 때립시다. 목숨 걸고 때려야 돼요, 이거. 다리우스가 미친 척하고 일 레벨부터 싸우려고 하는 싸움계만 아니면 괜찮은데 이거 왜 이리 안 나오지?
그 사이에 영생이
보통 지금쯤 견제를 살살 어 그래. 자, 안 맞았죠? 난 돈만 벌면 돼! 이거 이게 불리하거든요. 자, 사 스택에서 오 스택까지 가면 너무 손해가 크기 때문에 안 갔어요. 그냥 안 가는 게 맞아.
은총을 구하라.
이게 다리우스가 딜교환을 대충 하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저렇게 빡세게 이제 들어와서 어떻게든 팰라고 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 걸리면 조심해야 돼요. 얘는 좀 빡세게 그래도 팰라 그러네. 안 팰라 그러면 한 대씩 한 대씩 하면서 십 원인데, 와씨, 이거 먹어야 되는데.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든다.
야! 하하하하하! <laughs> 먹어버렸다. 자식. 자, 어차피 못 먹을 씨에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대를 초월한다.
그냥 때릴 수 있으면 그냥 그렇게 때려요. 자, 못 먹으면 못 먹어도 돼.
결코
못 먹어도 돼. 나는 흘린 걸 주워 먹는 거러지니까. 전 걸베이라서 괜찮습니다. 아이, 견제 마음껏 하세요. 저 같은 걸베이 새끼는 그냥 주시는 씨에스만 하나씩 주워 먹고 살겠습니다.
암흑이 없이는 혁명도 없다.
자, 좋았어.
자, 이건 꼭 먹어야 되는 거는 먹고. 못 먹어요, 이건. 어? 어쩔 수 없어요. 맞아야죠. 자, 어쩔 수 없이 맞는 거에 대해 미련을 두지 마라. 그냥 쳐 맞아야지 뭐. 별거 있습니까? 그죠? 자. 자, Q 빠지면은 바로 Q가 안 도니까 뭐 막 무리는 안 하거든, 보통 다리우스들이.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그래도 난 이걸 먹겠다. <laughs> 자, 원래 이제 집에 한번 갔다 오는 게 좋습니다. 오백 원 되고 나면 돈만 먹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버린다.
왜냐하면 이거 빨리 사는 게 제일 좋거든. 자, 빨리 사고 마나 채우고. 자, 이러면은 안 흘려요. 씨에스를 거의 흘리지 않아요.
제국을 무너뜨리고
아이, 못 먹었다. 아이고, 못 먹었다. 못 먹고, 이거 먹었고, 이것도 먹고. 자, 씨에스는 놀랍게도 여섯 개 차이가 나는데, 제가 지금 돈템으로 팔십칠 원을 벌었고 돈룬으로 벌고 있는 돈도 무시할 순 없어요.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야, 돈룬으로 버는 것도 쏠쏠해.
슈리발은 날 운명에서
자, 그리고 스택이 일단 오 분에 오십 스택. 무난하죠? 준수하게 쌓고 있습니다. 자, 이건 내 거 아니다. 자, 근데 미니언이 많으면 한번 비벼봐도 됩니다. 미니언이 많을 때만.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자, 미니언이 많으면, 자, 미니언이 이 정도로 때려주기 때문에, 자, 이 위에서 좀 밟으라고. 자, 깔아주고, 자, 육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싸울 수 있는 타이밍이다, 지금. 근데 애가 안 당기네. 자, 타워만 안 맞으면 돼요. 꽝. 못 먹고, 꽝. 꽝.
당신
자, 최대한 그냥 피 깎는 거예요, 물이. 제가 이제 피가 없으면 정글 갱킹이 겁나서라도 못 나와, 멀리. 멀리 못 나와요. 견제를 빡세게 못하고. 자, 그것 때문에 마나를 희생해 가면서 깠습니다, 피를 일단.
삶과 죽음 그 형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마나. 마나! 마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아, 마나 동전이 나를 부르는데 갈 수가 없군. 자,
내 인내심을
이제 피가 살살 차면 얘가 앞으로 오거든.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피가 이제 살살 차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맞으면 또 피가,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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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퓨리오사 과거의 유물이다.
너무 먹고 싶다. 뭐야? 왜 이렇게 잘 당기세요?
수백 년 동안 지켜오고 있어.
자, 오케이. 자, 마나가 조금 찼다.
난 시대를 초월한다.
오케이. 아! 이걸 어떻게 조절을 못해서 맞나? 자, 이거는 위더 그냥 빨고 돌면 이것만 안 맞으면 돼요. 죽어, 까딱하면.
하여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아이! 좋지 않은데 이거? 아, 이거 무조건 죽는다. 한 놈한테라도. 아! 에이, 어시라도 안 줬어야 되는데. 일단은 아, 어시까지 나갔고. 자, 지금부터 저거 이제 조개야 죽여야 돼요. 지금까지는 못 죽였고 지금부터 죽일 타이밍인데 아깝다. 씨, 한 번만 버텼으면 되는데. 자, 나서스는 이거 갑니다. 마나 때문에.
결코 끝나지 않는다.
자, 보면 방금 제가 한번 죽었잖아요. 씨에스 차이 나고 지가 킬을 먹고 이거 템 좀 사올 거야. 그거 믿고 한번 덤빌 거거든. 이번에 대가리 깨야 됩니다. 이번에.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자, 제가 깝칠 타이밍이 딱 이번인데 기왕이면 레벨을 맞춰가지고 가는 게 좋긴 한데 왜 안 오지?
그 마땅한 영혼들이여.
자, 저 두 개 샀죠? 백 퍼센트 오거든 이거. leveling은 웬만하면 맞추는 게 좋긴 합니다. 지금은 내가 스택이 좀 있긴 한데 깝칠 정도는 아니라서 이게 한 백오십 정도만 됐으면 죽이는 건데 그냥.
힘에 의존하지 않아.
얘가 스킬을 함부로 써야 되거든. 한 번 정도는. 자, 됐다. 이제 싸우면 돼요. 당겨. 당겨봐. 자, 이거 일 대일도 이기거든 그냥. 근데 와서 가자 그냥. 뭘 반항을 그렇게 하시나? 안돼 안돼. 친구야? 여기 지금 누구 라인? 나서스 라인. 일단 뭐. 아, 이거 씨! 사실 안 왔어도 솔킬 따고 그냥 무난하게 파밍하는 건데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것도 뭐라고 하면 좀 그래. 이거 뭐라 하긴 또 그래. 열심히 갱 온 거잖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그리고 얘가 텔 없는데 저는 일단 텔이 있고요. 어... 아니야, 아끼자. 쿨감 하나 더 가져와가지고 해도 되거든 지금. 감 더 센데 당연히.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근데 그렇다고 그거 하나 사자고 텔 쓰기는 좀 아까워서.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넘어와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없겠다. 자, 삼, 이, 일, 땡. 자, 삼 스택 사라졌죠? 꽝.
아군이 당했습니다.
꽝. 오 스택만 안 맞으면 되지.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뭐 내가 이기긴 합니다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 그나마 비벼볼 만한 타이밍이 내가 집에 안 갔다 오고 쟤는 갔다 왔던 타이밍, 이번 타이밍이야. 한 번 쟤가 나한테 비벼볼 수 있는 타이밍인데 끝났어. 거기다가 이번 타이밍이 왜 비벼볼 만하냐? 실질적인 딜이랑 별로 안, 도움이 안 되는 여신의 눈물 같은 거 들고 있을 때 죽여야 되거든. 근데 지금 제가 연운 뽑고 지금 스택 쌓아가면서 머리통을 박살내면 끝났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쿨감 하나 가고, 방금 봤다시피 이속 때문에 조금 골 아프니까 안 맞아도 될 걸 맞을 수가 있으니까 음...
신의 은총에 따라
텔 탈까 걸어갈까?
미는 거 좀 봅시다. 빡세게 안 밀어요.
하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걸어가죠. 빡세게 밀면 텔 타고 가가지고 뭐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미는 것도 아니고. 자, 그리고 이제 구렙 대 구렙의 씨에스까지 따라잡혀 끝났어. 이제 지금부터는 보이면 계속 죽일 거예요. 계속 Q를 한 대 때려보고 이놈이 나한테 뭐 당긴다 뭐 이런 거 좀 쓴다. 자, 그러면은 자, 뭐 하나 빠지면 스킬 빠진 대로 바로 갑니다. 자, 바로 한 대 때리고 슬로우가 계속 되는 지금. 어, 뭐야. 어, 귀찮게. 아, 미친. 꽝! 잘 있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Ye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 됐어. 설마 너 또 그러려는 건 아니지? 자, 이건 일단 감사.
암흑이 없이
어? 근데 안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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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밈. 다리우스 계속 죽여야 돼. 오케이, 끊었거든? 일단 이건 가져야 되거든? 타워, 타워 안밈. 타워 안밈. 다리우스 죽여야 돼, 다리우스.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자, 한 번 더 죽이면 삼 일째 나와서 텔 타고 와서 계속 대가리 깹니다, 지금부터. 어디 갔어? 여기도 안 보이고.
생명은 순환의 네 순환은
어, 삼거리로 해서 내려갔어. 아니야, 이거 내려가면 게임 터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얘들아!
지배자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서렌이 나오면! 안 된다!
결
죽어라, 그냥!
끝나지 않는
아, 얘들 멘탈 터질 텐데, 내가 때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약속 무너뜨릴 수 있다.
너무 안타깝구만. 너무 안타까워. 내가 먹을게, 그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탑의 어른이 난데 내가 먹어야 되지 않겠니?
과거에
싸가지 없는 놈들. 죽어! 아, 까비. Yes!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식들아! 자, 마치 깜짝, 어, 잠깐만. 나 뒤지겠는데, 이거 이러다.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이거 어쩔 수가 없는데? 망했다! 나까지 여기서 죽어야 하는가? 아, 근데 나까지 죽어서 다행히 상황이 아, 약간 좀 무난해졌다. 자, 이렇게 저렇게 맞아보면 못 피하는 씨씨기가 좀 있어요. 못 피하는 씨씨기가. 그럼 이거 가야 돼요. 일단 이거 가는 게 좋고. 근데 이걸 완성을 하면은 더 좋거든. 신발 팔고 근데 이걸 갈 만한 가치가, 어, 이걸, 아, 이 돈이 모자랐네. 음, 신발을 팔고 가자. 신발을 팔고 갈 만한 가치가 있다. 자, 됐어요.
전장의 화신.
스택 많이 못 쌓았는데, 아, 그만 좀 죽지 참. 이 친구들 너무 많이 죽네.
멸망의 시간이었을지도 모른다.
스테락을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이번에 패치가 스테락이 패치가 되면서 엄청 좋아졌거든요. 되게. 특히나 이런 삼위일체 쓰는 탱커들한테
그 사이에
돌진형 전사 캐릭들. 저 또 저기서 또 처맞고 있나 다리우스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야, 그러지 말자.
수백
거기서 그렇게 맞고 있으면 안 된다.
지켜보고 있었다.
자, 스택만 빨리 쌓고. 그냥 일, 이거 일 차 먹고 밑에 내려가지고 이거 일 차까지 내가 먹고 돈을 그냥 팍팍 벌어야 되나?
별들의 무덤에
저쪽 조합이 버티기는 잘 버틸 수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럭스 있고 이래서. 라인 클리어는 좋으니까. 우리 편은 라인 클리어가 조금 그 시기에서 볼만한데.
시대를 초월한다.
자, 몇 명 더, 얘가 레벨도 낮은 놈이 깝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뒤에 친구 있는 거예요. 친구들 있죠, 여기? 아!
내
친구들아! 왜 그래?
지마
죽지마!
전설의 출현.
암흑이 없이 운명도 없다.
스테락을 보기가 왜 이렇게도 힘이 든단 말입니까? 스테락 한번 사기가 왜 이렇게 힘이 드나?
슈리모는 과거의 유물
그 참 한타 한 번만 대승을 한번 거둬가라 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미드랩 차 삼 렙, 탑 렙 차는 일 렙밖에 안 나오네. 시즈가 되게 잘했네. 엄청 잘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었다 애들이 지금.
전사 더블 저
아이고 끝났다 이건. 이번 판 그냥 끝났어요. 빨리 밀어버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뭐야? 아니 역시 롤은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게임이구나. 아니 저기서? 저걸? 피들이? 자, 제가 여러분들께 스테락, 그래서 신발 안 사겠습니다. 스테락이 급하기 때문에. 어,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도망갈 수 없군. 저만가? 저마구나. 아, 까비. 이거 밀어준 거 감사하게 갈라 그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음, 돈이 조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백 원. 이백 원이 들어올 데가 없는데. 그냥 신발 삽시다. 이백 원이 없네. 자, 그냥 신발 사고 얘 뭐 죽이고 먹든가 그럽시다.
동안 지켜보고 있어.
자, 벌어야 될 돈은 이천 원, 사백 원만 벌면 되는데, 아이씨 삼백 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삼백 원인 것 같죠? 도지. 우리 편 다 여기 있는데 도지. 아니? 침묵! 잡았다 이건. 부르기! 뻥. 어, 어, 저게!
시대를 초월.
안녕 친구? 아니 더블 버프도 있는데 뭘 그렇게 겁이 많아. 아이 겁이 너무 많네. 자, 다리우스 내려가고 있어요. 아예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중 지금.
정말 알 수가 없는 게임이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 죽을지 한 치 앞도 예상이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루스가 뭘 좀 잘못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데?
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뭔진 모르겠는데 바루스가 큰 잘못은 한 듯? 오케이, 멘탈이 좀 흔들렸군. 자, 우리는 이제 지금부터 나소스가 무엇인가를 집에 가서 템 하나를 산 다음에 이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됩니다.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망하게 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내가 이걸 산다! 스테락. 내가 보이는 거 아니지, 당연히. 샀어! 드디어 샀어! 자, 여러분, 스테락입니다. 이번에 근접 전용으로, 근접 전용이 돼 있죠. 근접한테 이제 고유 지속 효과 이런 거 다 하여튼 이제 되는 게 바뀌어가지고 원거리는 못 쓰고요.
저들의 죽음이
근접 탱크한테 좋게 생명선이 발동하면 강인함이 삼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전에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는 형태였는데 궁 없이 싸우면 질려나?
우리를
자, 이속 한 번 더 올리고. 아, 근데 애들이 너무 많다. 자, 베인 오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 유채화는 하늘 날아갔어. 그냥 빼면 돼, 그냥. 오는 애들 보면서. 자, 다리우치 유채화 나갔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아, 그거 싸워보고 싶었는데 오시질 않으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한타하러 바로 갈게요. 이제는 합류하러 갑니다. 텔각 보이면 바로 그냥. 자, 이거 지금 이쪽으로 보내놨기 때문에 애들이 아래쪽으로 밀릴 거고, 미드 한타 나면은 합류하고, 아니면 그냥 탑 쭉 밀어요. 텔 있어, 얘들아. 자, 알아서 한번 싸워보거라. 나 텔 있다. 나한테 올 필요는 없고, 그렇다고.
내 인내를 시험하려 들지 마시죠.
자, 싸움 나면 가요. 싸움 나면. 자, 지금 애들 안 보이거든. 우리 편도 다 빠졌고. 자, 이쪽에 지금 다 한 명밖에 안 보여. 볼리베어.
현명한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오케이. 애들 빠졌어요.
어딜 가!
적을 처치.
자, 스테락을 터뜨리지도 못하는 친구로다. 설마 하고 이렇게.
적을
잠깐! 난 스테락의 위력이 보여주고 싶은데! 아니, 스테락이 터져야지! 아니, 씨, 아니, 일단 그 삼위일체 데미지가 팍팍 올라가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지금 설명을 해야겠다. 자, 보시면 현재 기본 공격력이 어, 오십이 올라가잖아요. 삼위일체 데미지가 백육이나 올라갑니다. 삼위일체 데미지가 백육이나 올라간다는 건 뭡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택을 백육이나 더 쌓은 듯한 그런 효과가 있다. 거기다 기본 공격력이 오십이 올라간다. 그건 뭐냐? 어? Q에다가 또 오십이 들어가. 그러니까 Q 데미지가 백오십이 올라간다라는 거. 자, 그런 걸 말해주고 싶었어. 자, 할 말 다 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같은
자, 설명 끝. 스테락이 그래서 갓갓 아이템이다. 스테락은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 일, 백.
억제기를
어, 잠깐만. 뭐합니까? 지금. 뭐합니까? 왜 안 터져, 근데? 아, 스테락 커진 거야, 이거? 아니, 난 스테락이 안 터지고 있는 줄 알았. 자, 여러분, 방금 분명히 스테락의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을 거야. 어마어마하게 나왔을 겁니다. 내가 뭔지 설명은 하지 못했고 방금 뭔가 보여주지는 못한 것 같지만 스테락이 터진 걸로 봐서 분명히 내가 스테락의 무언가를 보여줬을 것이다.
파괴. 포탑을 파괴.
강인함이 영이거든. 근데 스테락 때문에 딱 분명히 뭐가 있었을 거야. 알겠지? 너무 급했어. 한 번도 못 보여줄까봐 내가 마음이 급해서 너무 급하게 들어갔다. 어쩔 수 없어서. 야, 저기에서 안 들어가면 게임이 스테락 한 번도 못 쓸까봐. 안타깝게 그지없는 게임이었습니다. 한타를 안 해도 다리우스 때린 걸로 일단 딜량은 나왔는데. 자, 킬은 얼마 못 먹었는데 돈 한번 볼까? 야, 그래도 못 이겨 나한테? 얘가 킬을 십칠 킬을 쳐먹었는데도? 돈서스.